우리 원장님 사법연수원에서 몇 등 했어요?
삼 등 했습니다.
고시에 합격한 수재들이 모인 곳에서 삼 등. 잘하셨네요.
아닙니다. 제 평생 일 등을 놓친 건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그거 알아요? 나이 육십, 칠십 먹어도 성적과 등수를 곱씹으면서 그걸 기회 있을 때마다 떠올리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판검사뿐이라는 거. 평생 일 등만 하다가 삼 등 하니까 지옥에 떨어진 기분이었죠.
네, 정말 그랬었습니다.
판사들이 다 그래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법원에 오니까 천재들이 수두룩하고 남한테 져본 적도 아쉬운 소리 해본 적도 없는데 옆에 있는 동료한테 승진 미끄러지면 속에서 열불나. 판사들을 통제하려면 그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일 등만 해왔던 천재들의 수치심, 더 높이 올라가려는 욕망, 자기가 최고라는 자부심, 그 마음을 읽고 쥐락펴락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 바쁘실 텐데. 자, 말씀.
이거 당 중진들하고 의견하는 겁니다. 요즘 당에서 신박하고 쌈박한 아이디어, 아니 참신한 아이디어가 하나 나왔습니다.
무슨
박태영 변호사 그 촌놈을 그냥 저렇게 재야에 두지 말고 더 큰 사고 치기 전에 안으로 들이자는, 내년 총선에 인재영입을 하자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체제 내로 끌어들여서 우리 편을 만든다?
예, 그게 나름 경쟁력이 있다고 합니다. 고졸, 저 변방 섬 출신, 뭐 가난한 사람도 돕고 우리 당 이미지 쇄신에 좋다고 합니다.
장윤석 검사랑 겹치지 않겠어요?
저는 늘 어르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큰 길을 가기 위해서 때로는 가족도 내쳐야 된다.
점점 지도자의 모습을 갖춰가시는군요.
저는 늘 저에게 주어진 소명, 공동체, 아니 국가의 미래, 자나깨나 한지나서나 이런 생각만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법원장들은 다 모였습니까?
예, 지금 가실까요?
먼저 가세요. 곧 가겠습니다.
준비 다 됐습니다. 최동석 판사로 낙점했습니다. 인사 개편안과 함께 지금 보내겠습니다.
판사들이라 문서 작업하는 기가 막히고 역시 판검사들은 욕망과 수치심을 자극해야 자발적으로 움직인다니까.
자, 앉으시죠.
일 등만 해왔던 천재들의 수치심, 더 높이 올라가려는 욕망, 자기가 최고라는 자부심, 그 마음을 읽고 쥐락펴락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법원은 인권의 최후 보루입니다. 법원이 흔들리면 결국 사회적 약자들이 피해를 입습니다. 법관들의 올바른 재판을 독려하기 위해 대법원은 인사제도를 대대적으로 개편하려고 합니다. 더불어 사기 진작을 위한 다양한 대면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말씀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말씀하신 전국 법관 한마음대 저희가 먼저 준비해 보겠습니다.
솔선수범해 주시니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동석 판사 얘기 들었습니다. 재판사에게 알아듣게 전달하겠습니다. 십 년 놓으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좋은 데 가면 검언유착 그런 말 나오니까 오늘은 닭발로 합시다.
닭발 좋습니다. 그렇죠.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요? 뭐 있구나. 있네.
있다.
있네, 있네.
있다, 있다.
야, 역시 우리 기자님들은 눈치가 빨라.
왜 이렇게 승질들이 급해 다들. 아, 일단 목 좀 축이고. 자, 자, 건배.
건배. 건배.
야.
아, 예.
내가 특별히 종이, 방송, 인터넷 딱 세 분만 모셨습니다. 내가 공평하게 나눴으니까 싸우지들 마시고 단독 보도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기자님들은 밥보다 단독을 더 좋아한다더니 눈빛이 다들 반짝반짝하네.
여기서 이러면 너무 노골적이고 <laughs> 내일 회사 가서 보세요. 데스크랑 상의도 하셔야지. 자, 자, 건배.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마셔. 자,
건배!
건배!
한마음대의 첫 행사입니다. 제가 어렵게 유치한 만큼 원장님 불편하지 않도록 잘 모시도록 하세요. 모두들 아시겠지만 지난번 삼 인조 사건 재심 결과 때문에 원장님께서 크게 상심하셨습니다. 이번엔 잘해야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허판사, 오늘 하루만 고생하면 돼. 지난 재심 속지 않은 마음으로.
아, 오, 오십니다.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아, 아유 깜짝이야.
지난 일은 사죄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허재영 판사.
이번에 확실히 모시겠습니다. 가십시오.
아유, 아유 뭐 이렇게까지. <laughs> 이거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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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laughs> 아이고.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걸
뭐 봅시다.
여긴 오송지법 부장판사 최동석입니다.
아, 그래요. 달리기를 무척 잘하시네요. 평소에도 운동을 하십니까?
우리 법원 에이스입니다. 재판 잘하고 운동도 만능이고 못하는 게 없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따 저녁이나 같이 하시죠.
아, 제가 대법원장님과 식사를. 영광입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그 신임 대법관은 법원장 중에서 한 분을 추천할까 합니다.
우리 허판사가 그 재심 이후 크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최동석 판사는 원장님과 식사 자리를 허투루 올 수 없다고 지금 옷 좀 챙겨온다고. 아유, 조금 늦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괜찮아요. 이리 와서 내 잔 한 잔 받아요. 자, 우리 최동석 판사를 위하여!
위하여.
박태용 변호사 문제 창구 단일화 해주십시오.
무슨 말씀이세요?
이번 돈 문제와 압수수색 저는 몰랐습니다.
아, 그거요? 어, 그거 장윤석 검사 쪽이 알아서 잘 했는데 왜?
박태용 변호사가 계속 과거일 들추면
들추면?
선배님께서도 화살 피하기 어려우시지 않습니까?
부탁이 협박 같네요.
어제 원장님이랑 겸상한 기분이 어때요?
아, 뭐 워낙에 뵙기 힘든 분이니까 영광이었습니다. 예.
법원 다시 세우기로 요즘 원장님이 많이 바쁘십니다. 고민도 많으시고.
네.
그래서 저걸 재판사가 좀 맡아줬으면 하는데.
아니, 원칙적으로 사건 배당은 전산 시스템에서 무작위로 하지 않습니까?
대법원장님이 많이 신경 쓰는 사건입니다.
아, 그래도 원칙이 있는데 그걸 깨면.
재판사, 언제까지 이런 지방에서만 일할 거예요? 사건 잘 처리하고 법원 행정실로 가셔야죠. 기획조정실이든 사법지원실이든 재판사 같은 인재가 이렇게 지방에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다 집합하세요.
이 시간에요?
집합하라면 하는 것이 뭔 말이 그렇게 많아! 나란 일 한다는 사람이 시간을 왜 따져?
집합하겠습니다. 창섭아, 성북동으로 집합. 이 시간이라니! 집합하라면 하는 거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김모 남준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삼정시, 제주도, 오성시에 이어 이제는 일본 제일교포까지. 제가 알아서들 막으라고 몇 번을 얘기를 했을 텐데요.
아니, 우리 판사 검사들이 오판하고 엉터리 수사한 게 그렇게 많습니까? 오판, 엉터리?
참으시죠.
이제부터 창구 단일화합니다. 중구난방하지 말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세요. 브리핑하세요.
박태용 변호사의 법질서 교란 행위 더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오성시 사건 재판부 배당부터 제가 직접 관리합니다. 김병대 변호사님, 오성시 사건 결자 해지하시죠.
제가요?
야, 그 임관하자마자 미안한데 이거 묻어.
예?
검사는 한 몸. 이제 와서 뒤집으면 그거 삼 년 전에 수사하고 공판하고 했던 그 선배 검사들은 어떻게 되겠어?
그때 똥을 제대로 치웠어야죠. 이번엔 청소 실력 제대로 보여주세요.
박삼수 기자가 진행하는 기사 펀딩은
이미 박살냈습니다. 일 개월 내에 접기로 했습니다.
박태용, 박삼수 검찰 출두 시점 저랑 논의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이비에스를 비롯해서 박태용을 우호적으로 보도하는 매체에 대한 시청 홍보비 집행 중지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더 있습니다.
또요? 저는 많네요.
큰일을 하시려면 협조하셔야죠.
아, 예. 당연.
박태용 변호사 총선 인재 영입 확실하게 마무리해 주세요. 이상입니다.
해산. 해산!
그 재심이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 생활자금도 먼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이 오성지청장 시절에 김두식 씨 누명 벗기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십니까? 압수수색 영장도 쳐주고 내 지시를 무시하고 겁대가리 없이 영장을 쳐줘?
죄송합니다.
야, 경찰 그 바보들이 칼을 못 찾았으니까 다행이지. 너 어쩌려고 그런 거야?
수사 기록 검토했는데 교도소에 있는 김두식 범인 아닌 걸로 확...
야! 아이, 새끼 아직도 분위기 파악 못하고? 너 그런 말 입도 뻥끗하지 마. 검사 시절 내 가슴속 한으로 남은 이 사건 이번에 제가 꼭 해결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잘해봅시다.
참말로 아름다운 풍경이요. 어?
두식아, 이게 어떻게...
아이고, 반장님 오랜만입니다.
한상만 반장님, 저 기억나십니까?
예. 오성 지청장 하셨던
반장님하고 제가 십오 년 만에 한 배를 타게 됐네요.
반장님, 저도 그 배 탔습니다. 나가 살다 보니까 전직 검사장님이랑 같은 편도 다 먹고
<laughs> 역시 오래 살고 볼 일이죠.
난 너무 오래 살았나 보다. 이런 더러운 꼴을 다 보고.
고생해서 칼도 찾으셨는데 같이 가시죠. 진실을 향한 멋진 항해.
깡패랑은 겸상도 안 하는 내가 그 배를 왜 탑니까? 쪽팔리게.
아따, 씨. 여전히 고장고장.
어이, 김범재! 나 안상만이야. 음. 두식아, 입에 난파선이다. 안 내리면 너만 죽어.
그때 영장 나왔을 때 칼 찾았으면 지금 이 고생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경찰이 개판 치는 바람에 우리 두식 인생만 꼬였죠.
두식아, 너 입에 정말 탈 거냐?
죄송합니다. 나가시죠.
자, 자, 제가 이거 오늘은 확실히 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참, 제 수임료는 보상금 나오면 오 퍼센트만 받겠습니다.
어따, 아, 싸다 싸.
예?
저 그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변호사님, 그 제 수수료는 얼마 되겠습니까? 요거 제가 다 판 깔아드린 건데.
굳이 밥상에서 수수료 얘기를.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확실해야지 오해가 안 생기겠죠?
오 퍼센트 받아드리겠습니다. 잘 되면.
장영석 검사, 윤희성 검사, 안영관 서장, 조기수 대법원장.
아, 네. 저 지시한 대로 도장 받았습니다. 아, 근데 언제까지 제가 이 동네 깡패랑 겸상을 해야 되는 겁니까?
오래 안 갑니다. 곧 정리하겠습니다.
에이, 진짜 이놈의 고기 냄새 이게. 아이씨.
아이고, 원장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 그래도 앞에 있습니다. 아, 예. 예. 잠시만요.
네, 원장님.
오성씨 사건 재심 최대한 빨리 마무리해야죠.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기록이 방대해서 좀 열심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사건 아닙니까? 끝이 휘어진 칼에서 지문이 나왔습니까?
아니요, 그건 안 나왔습니다만.
법학과 일 학년이 배우는 자유심증주의, 허버드에서도 배우셨죠. 판결의 기초가 되는 증거의 증명력은 판사의 자유로운 심증에 맡긴다. 최 판사님, 믿고 맡긴 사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께서 뭘 하십니까?
오성씨 사건 재심을 좀 빨리 진행하자고 하십니다.
당장 길 잡으면 되겠네요. 그 오래된 칼에서 지문도 안 나왔으니 그걸 뭐 누가 휘둘렀는지 알 수도 없고. 안 그래요?
브라보, 퍼펙트.
가르침 주신 덕분입니다.
역시 우리 엘리트 법률가들이 나서야 깔끔하지.
변호인 교체됐고 최동석 판사 결심 섰습니다.
박태용이 때문에 오성시 사건이 유명해졌는데 그냥 그렇게 묻어도 괜찮겠죠?
논란은 좀 있겠지만 곧 잠잠해질 겁니다. 늘 사고는 터지고 사람들은 바쁘니까요.
아, 형님 <laughs> 같이 가시죠.
아, 이거 보고서 나 주시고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형님. <laughs> 그 인재영입위원장인 제가 직접 어르신께 보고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대문 앞까지 온 것도 영광인 줄 알아야지. 타교는 아직 레벨이 안 되잖아. 아, 어르신이 아무나 만나는 줄 알아? 여기서 딱 기다리고 계세요.
저 형님, 그 저 내년에 장관 가는 겁니다. 예?
어허, 이 사람이 딱 대기하고 있으라니까. 여기서 소란 피우다가 공천도 못 받아. 총선 영입인재 명단입니다.
사배자 전용 일 순위 박태용? 사배자가 뭔 뜻입니까?
사회적 배려 대상자 중에서 뽑은 인재랍니다.
박태용 변호사는 우리에겐 최후의 카드입니다.
확실하게 우리와 한 배를 탄다. 그 약속을 받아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장윤석, 박태용을 한 손에 쥐고 잘 활용해 보세요.
예, 꽃놀이패를 꽉 쥐고 있어야 결정적인 순간에 일타쌍피로 판을 흔들고 장악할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이시죠? 제가 사방에서 직원들이랑 화투 치면서 판을 많이 이거 흔들어 봤습니다. 예? 이거 좀 묻고 또 벌로 가다가 제가 돈도 많이 잃었지만요. <laughs> 뭐.